안녕하세요, 딸기크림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 거치대를 소개할 건데, 일단, 거치대가 뭐 그렇게 특별하진 않아요. 제가 친구한테, 친구가 알려준 비법이어서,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그럼 일단 제가 갤럭시 S5 삼성 거여서 일단 삼성 걸 쓰고 있는데, 일단 한번 열어봐야 되는데, 호잇, 호잇, 쪼, 호잇, 쪼, 호잇. 됐다. 이렇게 열면은 배터리가 나오죠? 근데 배터리를 빼고 하시는 것도 낫고, 배터리를 여기다 놓고 하시는 것도 나아요. 만약에 휴대폰에 케이스가 아무것도 없다 하면은 이 배터리를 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각이 잡히죠? 하지만 저는 일단 제 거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왜 이쪽으로 안 하냐면 제 얼굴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말할 게 있어요. 네리캣랜드가요, 제가 만드는 거를 너무 길게 하고 제 얼굴도 촬영이 돼서 그래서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정말 죄송하고요. 네리캣랜드 먹방은 나갑니다. 이제 이렇게 받치는데, 어머, 너무 무겁다. 혹시 제 얼굴 안 보이죠? 다행이다. 시계가 보이네. 이게 제 핸드폰 케이스잖아요. 그럼 이걸 핸드폰이라고 쳐볼게요. 오, 깜짝아. 동영상 촬영하는데 제 핸드폰에 제 얼굴이 비친 건데 제가 나오는 줄 알고. 일단 여기에 카메라가 나와 있죠? 그럼 일단 카메라가 나오게 이렇게 세워줍니다. 이렇게. 저 얼굴 안 보이죠? 일단 이렇게 세우시면, 어머나, 나 왜 이래. 일단 이렇게 세우시면요, 여기에 카메라가 저기 있죠? 그럼 저렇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보이죠? 그럼 되는 거예요. 왠지 이거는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이렇게 세로로 잘, 오랜만에 찍어보네. 빰빠람빰, 내 충전기, 빠밤. 그럼 지금까지 딸기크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하지만 그거 비난을 하지 않고 저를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 뽕.